네, 반갑습니다. 아, 늦었지만 아, 두 시 이십오 분까지 할게요. <laughs> 매불쇼 보시는 분들 몇 명 있으시던데. <laughs> 이거 뭐야? 이상한 거 나오던데? 채팅하려면 로그인. 이거 뭐야? 뭐야? 어, 숨길까요, 밑으로? 잠깐만요. 보기 안 좋네. 아, 보기 안 좋네. 요렇게 할까? 자, <laughs> 보겠습니다. 아, 인사부터 드릴게요. 예림이 왔어요. 바트님 반갑습니다. 복부인님 반갑습니다. 심플리님 반갑습니다. 유혜리님 반갑습니다. 제재파님 반갑습니다. 메이지님 반갑습니다. 단님 반갑습니다. 어, 우리님 반갑습니다. 잔냐님 반갑습니다. 아, 프라이스액션님 반갑습니다. 엄님 반갑습니다. 제이정님 반갑습니다. <laughs> 요한님 반갑습니다. 제이정님, 그 중간에 광고하는 거 건너뛰기 하려면 조금 늦게 들어가는 것도 좋아요. 일단 보겠습니다. 어, 지금, 어, 어젯밤 같은 경우죠. 어젯밤 같은 경우에 요런 데를 좀 깨주는 무빙, 요런 깨주는 무빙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디서 그러면 잡을 수 있느냐, 롱타점 잡을 수 있느냐라고 생각한다면 여기서 좀 강하게 내려왔거든요. 십오 분봉으로 보면 강하게 내려왔습니다. 강하게 내려온 다음에 이 봉입니다. 이 봉. 그러니까 결국 봤을 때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요런 곳입니다. 요런 곳. 요런 곳에 들어갈 수 있죠. 요런 곳에서 들어갈 수 있는데, 요 좀 어렵다 생각하면 어 뭐 이런 곳에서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근데 좀 약간 좀 어려워요. 강하게 내려온 다음에 올라갈 때 근거가 좀 부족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때 갭하락이 나왔습니다. 갭하락. 이 갭하락을 완전히 따라잡은 거기 때문에 이 위에는 추가 상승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단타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위쪽에서 이제 요런 게 있으니까 요 근처에서 분할 익절하는 것이 기본이고, 그 다음에 뭐 좀 보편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면 우리가 밤에 이렇게 나오는 거, 자녀님 어제 뭐 잠도 못 주무시고 그러시던데 <laughs> 하여튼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대회 때 좀 합시다. 체력 아껴놨다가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내려온, 이게 좀, 좀 위아래 전부 다, 다 위아래 다 털은 무빙입니다. 그래서 봤을 때는 요 위를 돌파하는 순간 여기죠. 여기 여기가 보편적으로 우리가 잡을 수 있는 보수적인 진입 타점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진입했다면 먹을 게 별로 없긴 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레버리지를 건다 하더라도 여기서 롱 타점이라 하더라도 뭐 열 배 해도 이십 퍼센트? 그렇지만 여기서 우리가 일단 분할 익절 좀 해줘야 됩니다. 알겠죠? 분할 익절을 요쯤에 왔을 때 요 라인에서 치고 나갈 때라도 이제 좀 이렇게 쭉 뻗어 나갈 때 분할 익절 하셔도 상관없고, 아니면 다시 이렇게 들어올 때 이렇게 들어올 때 한번 분할 익절 하셔도 상관없고, 아시겠죠? 진입하신 분도 꽤 있으시더라고요. 일단은 조금 끊어서라도 그 뭡니까, 잃지 않는 매매로 가셔야 됩니다. <coughs> 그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단타적인 부분은 그랬고요. 전체적인 부분을 보면 지금 굉장히 뭡니까? 아래쪽에서 좀 힘든 구간을 겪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길 때는 분석적으로, 기술적 분석으로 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차트의 이 구조를 봤을 때 어떤 움직임이냐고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던 지난번에 계속 같은 기조인데요. 현물을 기존, 기존에 뭐 수익을 실현해 버렸어요. 수익을 실현해 버려서 이쪽에서 새로 뭘 하고 있는 거냐면, 그러니까 오더, 그러니까 자기의 주문을 쌓아 나가는 부분이거든요. 오더를 쌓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즉 뭐냐면 어, 매, 좀 매집한다는 말도 될 수 있고요. 아니면 현물로는 매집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선물 같은 경우에는 점점점 이게 포지션을 쌓아 나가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게 개미들이 만약에 쌓아 나간다고 하면 폭발적인 상승이라든지 아니면 좀 뭐랄까요, 덤프 머니 같은 경우에는 돌파할 때 따라붙는 게 강하거든요. 강하게 이런 데서 돌파해버리면서 막 강하게 달라붙거든요. 근데 이거를 세력들이 이미 여기서 다 그 자기의 오더를 전부 다, 그러니까 주문을 다 걸어놨다면 그냥 냅둬요. 왜냐면 본인이 원하는 타겟가가 이런 데가 있다면 그대로 냅두거든요. 이 개미들 달라붙게끔. 그러다 개미들이 잠깐 이래서 내리려고 하면 여기를 막아버리거든요. 더 올라, 여기로 올라갈 수 있도록. 근데 지금 현상은 아직도 현물도 선물도 오더를 쌓아나가는, 주문을 쌓아나가는 느낌? 주문을 점점점 쌓아나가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위아래로 좀 흔드는 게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힘든 부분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좀 흐르는 느낌. 그러니까 매수세는 안 들어오고 계속 흐르기만 한다거나 계단식 하락으로 추세 자체에 대한 뭐랄까 반전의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는 그런 구조보다는 위아래로 흔들어 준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점점점 이게 뭐 이것도 마찬가지 상승도 그냥 슬그머니 이렇게 올리다가 쭉 쏠 거면 이렇게 쭉쭉 쏴주는 게, 아, 이제 다 모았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아직도 어, 연말에 발표될 것들도 있고 이번 주에, 그리고 여러 가지 좀 불확실성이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쌓아나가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아직 다 새로운 손, 손바뀜이에요. 지금은 기존에 있었던 사람들이 그대로 유지해 나가는 것은 아니고, 그때 우리가 깨지 말아야 되는 구간이 있었죠. 요 전체로 봤을 때, 네 시간으로 봤을 때 깨지 말아야 될 곳이 있었습니다. 요런 데는 깨버렸다는 것은 손바뀜이 없이는 날아갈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를 깨고 난 다음부터는 결국은 뭐 새로운 손들이 오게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런 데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점점점 그런 징조가 보여왔습니다. 맞죠? 그래서 새로운 매수세들이 어, 거래량을, 아, 본인의 그 양을, 매집량을 키워나가고 있다. 포지션도 계속 키워나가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스마트머니와 똑같은 방식으로 따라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적은 시드, 가벼운 시드로 시작을 하겠습니다만 포지션을 점점 쌓아나가는 느낌. 내가 만약 여기서 들어갔다가 물렸다 그럼 좀 다시 한 번 더 쌓아나가는 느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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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나가는 느낌. 전체 시드를 올인해서는 조금 어렵다. 그러니까 조금씩 쌓아나가는 느낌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쪽 구십칠 케이를 넘어섰을 때 한 번 더 추가로 익절을 한번 하고 뭐 추가로 뭐 태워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생각할 수 있다. 근데 기본적으로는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게 구십칠 케이에서 백 케이 초반이거든요. 백 케이, 백일 케이 정도라고 볼게요. 백 케이, 백일 케이 정도, 백이 케이 정도 되네요. 백이 케이 정도, 백일, 이 케이 정도, 뭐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만 거래소에 따라서 요 공간까지는 반드시 올라갈 거라 봅니다. 그러니까 어떤 말이냐면 연말 랠리, 산타 랠리 또는 추세 반전을 통해서 손바뀜 현상으로 인해서 새로운 국면으로, 상승 국면으로 좀 더 저 위쪽으로 백오십 케이나 이백 케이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만들어 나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반대의 경우 그러니까 좀 더 연초까지, 연말에 상승은 없이 그냥 연초까지 좀 어느 정도 암울한 상태로 간다 하더라도 번지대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위로 올렸다가 도움 닫기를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아래로 내려간다 하더라도 도움 닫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이런 데서 좀 더 강력하게 내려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다 태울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야겠죠. 그러니까 구십칠 케이에서 우리가 분할 익절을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여기서 만약 내려가 버린다고 하면 이 리스크를 감당하지 말고 여기가 번지대가 된다면, 마지막 번지대 된다면 분할 익절해서 조금 리스크를 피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이제 쭉 이끌어왔던 이 상승세를 이끌어왔던, 바닥부터 이끌어왔던 애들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그래요. 빠져나갔기 때문에. 걔네들이 계속 있었다면 본인들의 평단을 훼손하는 일을 절대 만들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그런 공간들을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는 바람에 어, 뭐 이렇게 돼버리면 대형 기관들이라든지 큰 고래들이 매집한다 하더라도 일시적으로 패닉 셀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는 좀 더 우리가 굉장히 주의 깊게 봐야 된다. 그리고 이때가 만약 이 시기가 음, 어떻게 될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대회 초기라고 한다면 그때는 뭐 단순하게 우리는 트레이딩 투자가 아니에요. 현물은 투자입니다. 죽지 않은 비트코인의 펀더멘탈과 결국은 맞이하게 될 암호화폐에 대한 이 비전들, 이 프로젝트들에 대해서 우리가 투자를 하는 건데, 어, 단타 선물 같은 경우에는 투자가 아니죠. 매매입니다. 매매. 트레이딩이에요. Investment가 아니라 투자죠. 아, 매매죠. 매매. 그래서 여기서는 단기 수익을 실현해 나가야 됩니다. 지금 기관들도 대부분 다 투자라기, 투자의 개념도 있지만은 대부분 또 트레이딩의 개념, 그래서 매매해서 단기 수익을 챙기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면 다시 한번 더 멈추게 되고, 그러니까 이더리움이 좀 극단에 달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한번 올라가면 다시 여기서 또 머물러줘요. 또 가면 또 이렇게 머물러줘요. 그러니까 좀 약간 레벨 체인지는 되는데 어느 정도 다시 또 내려왔다가 그러니까 급격하게 한 번에 쭉 날아간다든지 이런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도 그렇고 단기 수익을 좀 하는 거라서 우리가 대회 초기에 만약에 대회가 열렸을 때 요 구간에 이른다면 숏도 단기적으로 우리가 한번 노려볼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뭐라고 할 수 있죠? 격전지는 여기다. 여기는 아니에요. 지금 여기는 자동문처럼 좋았던 점은 그거죠. 여기 자동문처럼 여기 돼 있는 곳을 몸통 채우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맞죠? 그래서 몸통 안 채워주고 버텨냈습니다. 주말 동안 버텨내고 유동성 줬지만 꼬리 다 말라서 다시 이쪽 위로 요 공간 위쪽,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노란색 박스의 midline 위쪽으로 전부 다 캔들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괜찮은 형태, 아래쪽으로 내려왔습니다만 좀 더 뭐랄까요, 버텨주는 느낌, 그리고 마감은 위쪽에서 해주는 느낌, 요렇게 해서 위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쌓아나가는 무빙. 그리고 어, 알트 같은 경우도 단기적으로는 어, 비트코인의 눈치를 안 볼 수는 없어요. 비트코인이 만약 여기에서 조금 떨어진다 하더라도 알트가 버티는 애가 있다 하더라도 좀 더 오를 것 같은 느낌을 준다 하더라도 어, 분할 입절 반드시 할 수 있도록 여기 오면 다 같이 어, 주의를 기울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섯 시나 그 다음 오늘 밤 라이브에서 좀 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지금 선물 대회 나가려고 하는데요. 선물 대회는 좀 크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전체적인 좀 뭐랄까요? 목적이 있습니다. 목적이. 처음에 목적은, 첫 번째 목적은 경험입니다. 경험. 우리가 경험을 쌓아야 전투 경험도 많고 어떤 뭐 이렇게 있어야 다음에 그걸 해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경험한다 생각해야지 욕심을 많이 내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좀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전략적인 게 뭐가 있냐면 리셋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리셋이 있는데 리셋을 할 수 있다. 근데 이게 한 번 할 수 있는 건지 뭐 두 번 할 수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다 청산당하고 나서 새로 입금해서 리셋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게 팀별로 전체가 리셋이 되는 건지 아니면 개인이 리셋할 수 있는 건지 그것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봐서 만약에 지금 저희가 한 서른 명 정도 되는 걸로 보이거든요. 열여덟 명이었는데 기존에 계시던 분들까지 해서 하면 서른 명 정도 참여하시는 걸 본다면 만약에 열두 명 정도가 수익을 내고 있고 만약에 열여덟 명이 청산당했다. 그러면 리셋을 못 누르게 할 생각도 있습니다. 이번 대회 말고요. 다음에 전략적으로 리셋 버튼을 전략적으로 사용하자, 사용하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만드는 게 열두 명이 만드는 게 아, 예를 들어서 천, 만약에 뭐 사백 퍼센트를 합시다. 사백 퍼센트 수익률 냈다 칩시다. 사백 퍼센트 수익률 냈는데 이 사람들 열여덟 명이 청산당한 사람이 있다 칩시다. 그러면 이 사람들을 매매하지 못하게 해놓고 있다가 리셋할 수 있는 기한이 있겠죠. 뭐 그래서 만약에 개인적으로 리셋을 할 수 있다면 저 팀 전체 리셋이 아니라 이 열여덟 명 따로따로 뭐 할 수 있다면 리셋을 눌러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리셋을 눌러놓고 매매를 하지 않는 거죠. 그럼 영 퍼센트가 되겠죠. 전체 수익률을 조금 뭐 나중에 뭐 접전에 이르게 된다면, 우리가 만약에 위쪽에 상위권에서 접전을 이루게 된다면 리셋 버튼을 전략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뭐 그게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경험적으로 우리가 이번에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이게 팀적인 경험이고, 팀적으로는 그런 전략을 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어, 어떤 분들께서 이런 얘기를 하세요. 뭐 제가 누가 안 되게 하겠다. 그리고 아니면 이번에 좀 뭐 좀 크게 선물을 많이 잘 하지 못하고 청산돼 가지고 많이 자신감 떨어져 있는데 해도 될런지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강하실 필요는 없어요. 지금 이렇게 정말 강한 사람들만 모아서 뭐 실전에서 우리가 뭔가를 하겠다라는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팀워크라는 것 자체가 강한 사람은 필요 없어요. 강한 사람은 보다는 팀워크라는 건 서로 도와주는 겁니다. 서로 도와주고 서로 하다 보면 거기서 케미가 폭발해서 강한 사람들 여러 명이서 모여있는 무슨 드림팀 이런 것보다도 훨씬 더 큰 그걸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한 대회뿐만 아니라 결과를 위해서, 이번에는 경험이지만 내년부터는 어, 여러분들한테 뭐랄까요? 개인의 실력도 증가시킬 수도 있고 관점이나 생각의 확장이랄까, 아니면 기술적 분석에 대한 조금 더 경험치도 올릴 수 있겠지만 경, 어, 결과물도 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대회 가서 뭐 뭐랄까 청산, 수많은 청산자가 나와서 팀장 역할을 한 사람한테 수수료가 들어간다든지, 거래소가 원하는 것처럼 좀 뭐랄까 과도한 좀 매매를 통해서 수수료를 챙기려는 그런 속셈이 아니라, 우리 자체가 그 대회가 끝났을 때 실력뿐만 아니라 시드도 늘어있는 이런 결과물들, 그러니까 우리가 뭐 팀에서 만약에 결과를 못 낸다 하더라도 개인이라도 충분히 좀 나아지는 모습, 이런 것들을 얻고자 함입니다. 그리고 대회에서 나오는 수익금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대회 참여하신 분들에게 다 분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굳이 뭐 수익을 위한 또는 여러분들의 청산 유도를 위한 과도한 리딩이나 이런 것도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어, 충분히 좀 뭐랄까요? 긴 호흡으로, 그러니까 좀 깁니다. 기간이 길어요. 그래서 일주일, 처음에 시작하고 나서 일주일 사이에는 굉장히 사람들이 많거든요. 순위, 순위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고배친 사람들이 상위권에 도달하면서 우리가 막 조급해지고 이럴 수도 있는데 전혀 그럴 생각이 없어요. 우리는 우리 페이스대로 그대로 유지해가지고 어느 정도 선으로 갈 수 있느냐. 팀, 그리고 이번에는 팀 전체의 수익률을 얼만큼을 냈고 다음번엔 또 향상되는 모습, 또 향상되는 모습. 그리고 개인들도 계속 거듭 참여하면서 개인의 시드를 늘리는 느낌, 알겠죠? 참여해서 뭐, 경, 뭐 뭐라 해야 되나, 잘 놀다 갑니다 이런 거 말고 진짜 결과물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걸로 하겠습니다.
아, 팀명을 여러 가지로 하셨는데요. 팀명은 지금 잠깐 여기서 투표를 조금 할까요? 몇 명 있을까요? 스물여덟 명 계시네요. 일 번 풀발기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강력해 보여요. 풀발기. 이제는 되지 않는, 이제는, 이제는 조금 어려워진 중년인들이 꿈꾸는 풀발기 in the morning 뭐 이런 거. <laughs> 영어로 풀. 두 번째는 이건 파토가 얘기한 건데요. 분수쇼입니다. 좀, 좀 뿜어내자 이 말이죠. 저놈은 저건 좀 약간 저보다 더 좀 뭡니까? 그런 이상한 놈이에요. 뭐 안마방 하자던데 그 미친놈 같아요. Swedish 뭐 이런 거. 좀 미친놈 같아요. 일, 이 번 이걸로 하겠습니다. 삼 번, 삼 번은 아네싸. 그러니까 화장품이죠. 선크림 아네싸. 뭐, 뭐, 아류로 이 시리즈는 많아요. 그 어쨌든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밖에싸, 서서싸, 쪼그려싸, 뭐 서서싸, 뭐 이런 거 막 있는데, 뭐 아네싸 이런 거 아네싸. 그다음 사 번이 뭐가, 뭐가 있었더라? 코인, 이건, 이건 제가 얘기한 건데, 코인, 코인돔. 그 다음에 이거는 또 파토가, 파토가 얘기한 것도 하나 더 있거든요. 핑두. 핑두. 근데, 근데 핑두는 약간 좀 두 글자라서 좀 안 이쁘거든요. 그래서 앞에 핫을 적어야 돼요. 핫핑두 요렇게, 요렇게 있습니다. 지금 몇 명 안 돼가지고 좀, 좀, 저, 그 뭐고, 투표하기 좀 그런데, 자, 여러분들 투표해 주세요. 핫핑두. 오 번은, 이거 지금 이 번하고 오 번은 그, 그겁니다. 저 파토의 이야기예요. 핫핑두. 뭘로 할까요? 하... 핫핑두. 이거는 제이에스티씨의 취향을 맞춘 것 같은데? 음. 앤디님. 아, 아. 영어로, 영어로. 영어로는 풀발기는 뭐 이렇게 적으면 되고, 풀, 아이고. 풀발기. 풀발기. 이런 식으로 적, 영어로 적으면 돼요. 이렇게 풀발기. 이러면 사람 다 알아듣겠지 뭐. 음. 몇 번이 좋아요? 아따, 제이에스티씨만 비슷하네. <laughs> 앤디님, 좀 함 주라. 로드리님, 빼지 마요. 로얄지님. 그래도 일본은 안 나오는 게 다행이네요.
어. 이 채널 부끄럽다고요? 우리는 이런 거 안 부끄러워요, 하나도. 나 이런 게 하나도 안 부끄러워요. <laughs> 이런 게 재밌어. 근데 사람들이 아, 저런 놈들이 다 있냐, 저 변태 같은 것들, 저 나이 들어가지고 뭐하는 짓이야, 이런, 이런 얘기 듣는 게 좋은, 좋은 것 같아. 저 도라이 같은 놈들, 도라이란 말 좋아해요. 어. 사, 의외로 삼 번, <laughs> 삼 번? 요거? 안 했어. <laughs> 오빠 나 죽어. <laughs> 아니 함 주라 이거는 백호사님 그건 괜찮은데 뭐냐면 더럽게 못하는 사람 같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매매를 더럽게 못해가지고 와 또 함도 와씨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수익 이러면서 함 줘라 함 줘 이러면서 뭐 이런 느낌 같잖아. 그래서 너무 좀 그거잖아. 너무 좀 비, 좀 비굴해 보이잖아요. 매매 안 돼가지고 기도 매매 같고 기도 메타 이런 느낌 같잖아. 음. 에휴, 우리끼리 알아서 투표할게요. 그거 좀 뭐고 그 안에서. 그러니까 수익 달라고 수동 너무 그거라니까. 애원하는 느낌이라니까. 좀 비굴해 보여. 그냥 차라리 부산, 부산 사람처럼 야 들어가자 뭐 이런, 이런 건 아니면 야 뭐 내 알을 놔도 뭐 이런, 이런 옛날에 그런 말도 이런 것처럼 남자다워야지. <laughs> 함주라 제발 플리즈 이런 건 별로 안 좋아. 하여튼 모르겠어요. 역시 나는 압도적으로 뭐 하나 나올 줄 알았더만 여전히 취향이 다 다르니까 안 되네, 안 돼. 그 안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의외로 어, 열여덟 명이 신청을 해주셨는데 기존에 계시던 분들하고 해가지고 우리가 서른 명 정도 참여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봐서 어, 요번에는 이왕 하는 거 재밌게 하려고요. 이왕 하는 거 재밌게 하고 좀 그래도 좀 뭐라 해야 되나, 정신승리 안 하고 청산당했다고 뭐 아무 때나 매매했다가 청산당해가지고 뭐 정신승리하고 아 이번엔 연습 게임이니까 이런 식으로 얘기 안 하고 진짜 실전처럼 진짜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끝나고 나서 이제 만약에 그 <laughs> 결과가 안 좋으면 어, 연습이었으니까 그때 해도 되니까 <laughs> 그 하는 도중에는 진짜 진짜처럼 진심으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해가지고 결과물 낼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내년에는 진짜 딱 육십구 명만 상징적인 육십구 명 참여해서 한 번 정도는 해보고 싶어요. 와, 진짜 상징적인 육십구 명, 육십구 중, 육십구 명 전사로. 와. 지금 이번 대회 목표는 육십구 등 하는 게 목표거든요. <laughs> 육십구 등 안에 드는 게 목표입니다. 여하튼 오늘 밤에 구, 아, 뭐 해서 내일 팀 개설해 가지고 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명단 전부 다 들어갈 수 있게 해서 영상 하나 만들어 가지고 출사표 뭔가, 어, 의욕을 다지고 결의를 다지는 그런 영상을 통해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회 시작했을 때 저는 <laughs> 아마 여행 중이라서 <laughs> 자녀님이 또 잠 못 주무실 것 같아요. 자녀 지금 많이 주무세요. <laughs> 너무 늦게까지 주무, 아, 못 주무시지 말고. 음. 음. 칠십사, 칠십사 명요. 아, 그 일단 내, 내년에 육십구 명 한 보는 게 하면 목표입니다. 이게 우리가 요번에 좋은 결과가 나오고, 아, 해봤더니 괜찮더라, 뭐 이런 거, 요런 게 나와줘야 돼. 그리고, 아, 단톡방은 대회가 끝나면 해체됩니다. <laughs> 해체돼요. 단톡방이, 단톡방은 해체됩니다. 해체돼. 그리고 선물에 대한 이야기는, 어, 선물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니까 롱숏에 대한 이야기 다 하게 될 건데, 그거는 지금, 어, 저 선물 텔레그램 있죠. 그쪽에도 웬만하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가 대회 끝나면 일단 선물 텔레그램에서 선물 관점이나 이런 거 계속 이어나가고, 어, 단톡방은 또 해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계셨던 분들, 기존에 일 년 가까이 아침 인사, 밤 인사 했던 분들은 그대로 남아 계시면 되고, 그리고 다음 대회에 다시 한 번 더 뭉치는 걸로, 그 단톡방에서. 하이린님 반갑습니다. 네, 불안해 보이는 건 맞아요. 그리고 지금은 좀 약간 손익비 안 좋아요. 그, 그 뭡니까? 백호산사님, 여기서는 손익비 안 좋은, 안 좋은 건 맞아요. 그리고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좀 시-, 아, 시작해가지고 좀 retest 하려고 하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 박스 있잖아요. 긴 박스였잖아요. 이 긴 박스를 너무 길어지니까 여기서 이제 inducement 준 거잖아요. 십오 분봉으로. 근데 여기에 롱 걸기는 좀 그렇거든요. 왜냐면 막상 보고 있었다면 그런데 쏟아지는 모습이니까 이때 롱 걸기가 더 어렵죠. 그런데 여기서 만약 추가로 하락할 수 있으니까 롱 걸기는 어려웠거든요. 그러니까 좀, 좀 빠르게 나왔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에서 돌파되는 거 보고 여기 들어가는 것도 조금 쉽지 않거든요. 쉽지 않거든요. 근데 여-, 여기 들어가 버리면 큰일 나거든요. 여기 들어가니까 이렇게 내려와 버리거든요. 여기서 가, 가까운 곳에 이렇게 그게 있으니까, 저항대가 딱 있으니까 보이면 바로 있잖아요. 바로 저항대가. 지금은 봤을 때는 여기가 제일 좋은 지점이었죠. 여기가 제일 좋은 지점이었죠. 근데 월요일 날이니까 여기서 백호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 다시 한 번 더 이게 나오잖아요. 지금 이, 이 rejection block, 이 rejection block을 강하게 모멘텀으로 채워버리면 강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롱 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십오 분봉 봉마감입니다. 여기서 지금 기다랗게 나왔죠. 여기서 나오던 이렇게 뭡니까? 윗꼬리들이 나왔잖아요. 근데 결국은 여기서 넘어갈 것처럼 하더니 이걸 다시 강하게 매도세가 나왔단 말이에요. 이 강한 매도세를 잠재우는 여기서 지금 요런 게 모멘텀 캔들로 몸통이 마감이 돼버리면 그때는 추가 상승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눌리는 부분 요렇게 타고 올라가는 걸 보셔도 상관없고, 아니면 이쪽에서 강한 이렇게 뭐냐면 이렇게 모멘텀 캔들이 나오잖아요. 그럼 눌릴 때 요 정도 눌릴 때 여기서 타는 건 괜찮아요. 그러면 포지션을 요런 데다가 스탑 로스 걸어놓고 이렇게 가는 걸로. 근데 만약에 월요일 날이니까 월요일 날은 아시아장에서 날아갈 것처럼 보여도 여기서 쌓아 나갈 수 있거든요. 이렇게 밀어갈 수, 밀어버릴 수 있거든. 아시아장에서. 그러다가 살짝 올렸다가 이렇게 내렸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시아장에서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 좀 더 관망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그 뉴욕장 열릴 때까지. 알, 알겠죠? 그래서 좀 기다리는 거 좋습니다. 요즘에 아이씨티 많이 하시는 분들이 뭐 프랑크푸르트 세션이라고 얘기하던데 아시아 세션하고 뉴욕 세션 사이에 뭐 그런 거는 할 필요 없어요. 자꾸 어디서 뭐 유럽의 트레이더들 채널을 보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건지 그런 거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자체가 지금 외환거래에 대한 이야기로, 그러니까 forex에 대한 이야기로 아이씨티랑 에스엠씨가 발달해가지고 자꾸 그 세션별로 얘기를 자꾸 많이 하시는데, 어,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죠. 근데 다만 뉴욕장 개장이 제일 우선이에요. 다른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시아장에서 월요일 날이면 좀 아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더로 좀 채울 수 있다. 만약에 세력이 매집 끝나면 돌파할 때 이렇게 안 내려요. 아직 매집이 안, 매집이 다 안 끝난 것 같아요. 이거 오더, 자꾸 그러니까 주문량을 채우는 것 같아요. 본인이 아직 다 시드를 다 못 채웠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위로 아래로 다 털어주는 거지. 그래서도 지금 이렇게 옆으로 밀 수도 있고, 일단은 중요한 건 구십삼 케이 좀 돌파해줘야 돼요. 구십삼 케이 정도에서 구십삼 케이 돌파해주고 지지받는 모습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이 노란색에 대한 그게 좀 나옵니다. 다시 한번 더 좀 지나가 봐야 되겠습니다. 좀 많이 어려운 시장이니까 저배로 점점 좀 쌓아나가는 느낌. 만약에 여기에서 구십삼 케이 돌파하는 거 보고 여기서 롱 걸었던 분들이 고통 겪었겠죠. 굉장히 긴 시간. 마찬가지로 여기서 추가 매집 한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여기서 계셨던 분들은 여기 올라올 때, 여기 올라갈 때, 아니 요런 데서, 요런 데서 거시든지. 구조들은 항상 나옵니다. 요즘에 너무 헬시하게 올리기 때문에 롱 들어갈 만한 구조 좋은 건 많이 나옵니다. 지금은 들어가긴 좀 어렵잖아요. 백호 선생님 말씀이 맞으세요. 지금은 딱 들어가기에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여기가 이렇게 돼 있고 저항 세게 받았고 두 번 double top 맞은 것 같고 열린다면 다시 한번 더 열릴 것 같고, 근데 그런 건 잘 뭐 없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좀 지켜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요거 돌파해 주는지 잠깐 보고 여기서 간다든지, 아니면 아래쪽으로 뉴욕 세션 시작했을 때, 뉴욕장 개장했을 때 요런 쪽 박스 쭉 만들다가 요런 쪽에서 걸어 보신다든지 그런 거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이 조금은 나은 것 같아요. 이더리움이 조금은 보시면 조금은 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더리움도 이제 에스엠티가 나오지 않습니까? 비트코인하고 이더, 이더리움이 smart money tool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여기 지금 보면 이더리움이 이런 거를 좀 뭡니까? 다 메꾸고 있죠. 비트코인보다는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것들 좀 메꾸고 있습니다. 윗꼬리도 조금 덜 해요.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비트코인보다는 조금 덜 합니다. 맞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올 때는 강력하게 내려오지만 올릴 때는 지금 여기도 괜찮다. 비, 비트코인보다는 이더리움 조금이 더 나아 보입니다. 조금 더 나아 보여요. 조금 올리는 느낌이. 어, 그래서 비트코인 하기 싫으신 분들은 뭐 이더리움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엑스알피는 뭐 점점점 쌓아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엑스알피도 굉장히 좋은 흐름 이어나갈 거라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다른 거 없으시죠? 오늘 밤 라이브에서 그 확정된 팀명으로 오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전에 어 뭡니까? 대회에 참여하시는 분들 단톡방에서 어 투표해가지고 결정하겠습니다. 어 다른 거, 다른 번외도 해가지고 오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밤엔 더 좋은 차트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